시무 칠 조 요약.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진인 조은산이라는 사람이 올린 시무 칠 조가 화제가 되고 있다. 임금에게 아뢰어 청한다는 뜻의 주청이라는 말을 제목에 썼다. 문체는 왕조시대 임금에게 올리는 극진한 경어투이지만 내용은 이 정권의 무능과 부패, 내로남불, 혹세무민을 일곱 가지로 나눠 낱낱이 질타하고 있다. 청와대는 이를 게시판에 숨겼다가 비판이 일자 공개로 전환했다. 이백 자 원고지 육십사 장 분량의 이 글은 문학적이면서도 논리적이다. 경상의 멸치와 전라의 다시마로 육수를 낸 국물은 아이의 눈처럼 맑았고 할미의 주름처럼 깊었다는 감성적 묘사. 간신히 쥐떼처럼 창궐하여 역병과도 같다는 시적절한 수사가 우러진 명문이다. 김현미 장관을 겨냥해 현 시세 십일 퍼센트가 올랐다는 미친 소리, 이해찬 대표에 대해 해괴한 말로 찬물을 끼얹고 추미애 장관을 향해 미천한 백성들의 애간장이라고 직격하기도 했다. 조선왕들은 수시로 구원을 했다. 세상이 흉흉할 때 임금이 뭘 잘못하고 있는지 숨기거나 꺼리지 말고 다 말하라고 했다. 일종의 소원수리였다. 인생이 도탄에 빠졌는데도 왕이 구원을 하지 않으면 신하들은 시무를 올렸다. 구원은커녕 피를 토하고 뇌수를 뿌리는 심정으로 섰다는 시무칠조를 이 정권 실세들이 거들떠 보기나 할지 모르겠다. 출처 조선일보. 머리맡에는 돼지가 먼저더라는 글귀가 선명했다 하더라. 이천이십 년 팔월 인천 앞바다에서 진인 조은산 삼가 올립니다. 이호근방송. 이백 자 원고지 육십사 장 분량의 장문이라 이 부에서 남은 분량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시무 칠 조 일. 세금을 감하시옵소서. 이. 감성보다 이성을 중히 여기어 정책을 펼치시옵소서. 삼. 명문보다 실리를 중히 여기시어 외교에 임하시옵소서. 사. 인간의 욕구를 인정하시옵소서. 오. 신하를 가려 쓰시옵소서. 육. 헌법의 가치를 지키시옵소서. 칠. 스스로 먼저 일신하시옵소서. 시무칠조의 사조 마지막 부분과 오, 육, 칠 조를 오늘 이 부로서 다시 올립니다.
폐하, 영끌의 귀재, 희대의 승부사, 대출 한도의 파괴자라 불리는 흑석 김겸 선생이 재개발 상가를 튀기려다 결국 발각되어 언론에 튀겨지고 백성에게 씹히다 결국 신기전과 같이 공문에 불이 붙은 듯 내빼고, 지역구의 배신자, 절세의 교과서, 오십 분의 기적, 대변인 사냥꾼이라 불리는 반포 노민 선생이 대신과 관료들에게 집을 팔라며 호통치다 본인 또한 다주택자에게 발각되어 결국 지역구인 청주를 버리고 한양의 노른자위 반포를 택해 운매를 맞았는데, 소인은 큰 엿과 작은 엿을 양손에 쥔 아이에게 무엇라 설득해야 작은 엿 대신 큰 엿을 버리게 할지 몰라 한참을 골똘히 생각하였고, 또한 양손에 멀쩡히 들고 있는 제 엿을 무슨 이유를 들어 버리게 해야 할지 몰라 더욱 골똘히 생각하였사옵니다. 하오면 폐하, 큰 엿을 버리고 작은 엿을 쥔 아이의 검소함과 청렴함을 칭찬하여 본보기로 삼는 것이 마땅하옵니까? 두 손에 멀쩡히 들고 있던 제 엿을 함부로 버린 것도 모자라 큰 엿을 버리고 작은 엿을 택한 아이의 무지함과 성급함을 나무라는 것이 마땅하옵니까? 그저 백성들을 기만하여 지주율을 확보하고 세금을 긁어 모으고자 만천하에 벌인 정치적 노름에 누가 누구의 발목을 잡는 것이옵니까? 폐하, 신, 김, 겸과 노, 민은 죄가 없사옵니다. 이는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욕구를 죄악시하여 폐하 본인 스스로도 지키기 힘든 것을 아랫것들에게 강요한 폐하 스스로의 잘못이며, 이 불쌍한 자들의 죄는 그저 지키지 못하여 깨어질 것을 스스로 알면서도 폐하의 엄포와 성화에 못 이겨 머리와 손과 입이 각기 따로 놀아나 백성들을 농락한 죄밖에 없사옵니다. 말은 말답게 달려야 제맛이요, 개는 개답게 짖어야 제맛이고 돼지는 돼지답게 처먹어야 제맛이며, 인간은 인간답게 제 이득을 챙기고 주판알을 튕겨 손익을 따지며 경제적 이익을 추구해야 제맛인데, 애초에 인간의 욕구에 반하는 정책을 내시고 이를 대신과 관료들에게 막연히 따를 것을 명하니 어찌 백성이 따를 것이오? 어느 신하가 제자리를 지킬 수 있겠사옵니까? 폐하, 조정이 우왕좌왕하니 백성 또한 다르지 않사옵니다. 인간을 인간으로 보아야 인간이 보이는 법이거늘 조정의 모든 정책이 인간의 욕구에 반하는 모순 덩어리들 뿐이옵고 인간의 욕구를 죄악시하여 이를 말살하려는 극단책뿐이온데 어찌 백성들이 동의를 바라고 어찌 그 성과를 바랄 수 있겠사옵니까?
부디 통촉하시어 정체를 전개하심에 인간의 욕구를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시어 더 이상 이러한 참담한 광경이 백성 앞에 펼쳐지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오. 신하를 가려 쓰시옵소서. 정세는 역동하여 요란하고 민심은 역류하여 요동치니 나라는 좌우로 갈라졌으며 간신은 역행하여 요사스럽고 충신은 역린하여 요절하니 국법은 깨어져 흩어졌사옵니다. 나라의 위태로움은 풍전등화와 같고 백성의 곤궁함은 이루 말할 수 없어 굽은 목을 겨우 세워 동서남북을 널리 살펴보니 영웅은 깊이 잠들어 몽중이요 현자는 깊이 숨어 은둔하니 보이지 않사옵니다. 견왕, 개의 왕은 곰과 범을 부리지 못하고 조왕, 새의 왕은 수리와 매를 부리지 못하니 들끓는 것은 이리요 까마귀 때뿐이라. 소인은 통탄하여 목을 갈고 신음하며 붓끝을 가지런히 해 삼가 아려울 뿐이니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폐하, 조정의 대신 열중 셋은 허황된 꿈을 쫓아 국사를 말아먹는 이상주의자요, 나머지 일곱 중 셋은 허황된 꿈을 팔아 표장사를 하는 장사치나 다름없고 나머지 넷 중 셋은 시뻘건 혓바닥을 낼름거리며 폐하의 귓구멍을 간지럽히는 아첨꾼이며 나머지 하나는 그저 자리만 차지해 세금만 축내는 무능력한 것들이니 폐하 청하옵건대 한날 한시에 조정의 대신들과 관료들을 기립시키시어 폐하의 실정에 대한 의견을 물으시옵소서. 실책과 실정에 대한 이런 방구도 없이 백성을 팔아 폐하의 업적을 칭송하며 용비어천가를 목 놓아 부르는 자에게는 진하게 우려낸 사약 한 사발을 내리시어 폐하의 눈과 귀를 흐리고 조정을 농락한 죄를 물어 국법의 지엄함을 널리 알리시고 함구하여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며 좌중의 눈치만 살피는 자에게는 차가운 냉수 한 사발을 내리시어 복지부동하여 세금만 축내는 것을 꾸짖으시며 폐하의 실책과 실정에 대하여 조목조목 따지며 신달하게 비판한 자에게는 잘 빚은 술을 한 잔 내리시어 격려하시되 비판과 더불어 해법과 계책을 내놓는 자에게는 한 잔의 술과 함께 영의정의 명패를 하사하시고 조정의 중심이자 폐하의 지위로 삼으시어 폐하의 자비로움과 영명함을 천하에 널리 알리시옵소서.
또한 새 인재를 등용함에 있어 각지의 서생들을 불러 모아 민주와 인권, 자유를 각각 새긴 세 개의 명판을 나누어 주시고 한 손에 하나씩만 들 수 있으니 참고하여 이행하라 명하신 후 민주와 인권의 명판을 양손에 든 자는 따로 불러 모아 감옥에 모조리 투옥하시고 또한 일가의 재산을 모두 압류하도록 명하시어 자유를 버린 대가를 치르도록 하시고, 자유와 인권의 명판을 양손에 든 자는 폐하의 어서를 높이 들어 양볼따기를 힘껏 후려치시고 나의 자유가 너의 인권과 상충하니 누가 이기겠는가 하문하시어 민주적 절차에 의한 입법과 그로 인한 법치의 귀중함을 일깨워 주시옵고, 자유와 민주의 명판을 양손에 든 자는 조정의 하급관리에 임명하시되 사헌부와 포도청 그리고 고을관하의 대민 업무도 도맡아 처리케 하시어 인권의 진정한 뜻을 스스로 깨우치게 하시며, 만에 하나 왼손에 자유와 민주 두 개의 명판을 들고 오른손에 인권의 명판을 든 자가 아뢰길, 자유가 없는 민주는 독재와 마찬가지요 민주가 없는 자유는 무법천지와 같은 바 둘은 양분될 수 없고 필히 양립해야 할 것이니 본디 이 둘은 하나인 것과 다름없어 함께 왼손이요 오른손의 인권은 이들을 능히 거둘 수 있으니 여기 세 개의 명판이 다 있소이다 라고 답한다면 그자를 즉시 진사의 자리에 올려 국사의 중책을 맡기시옵고 한양의 대궐 같은 집과 조선 제일의 명마가 끄는 마차 또한 하사하시어 그로 하여금 나라의 대업을 이끌고 폐하의 업적을 함께 빛내도록 하시옵소서. 폐하, 인사는 곧 만사라 하였사옵니다. 이 땅에 널린 게 학설이거늘 태반이 반쪽짜리 이념에 지나지 않고 또한 널린 게 학자이거늘 태반이 한쪽으로 치우친 선동꾼에 불과하온데 하물며 조정의 대신들은 어떻게 사옵니까? 부디 민주와 인권을 앞세워 감성과 눈물을 팔고 그럴듯한 감언이설로 백성들의 표와 피를 팔아 제입신양명의 수단으로 삼는 저 들쥐와 같은 무리들을 긁어모아 스스로를 박멸하라 명하시옵고, 자유의 가치를 알고 몸소 행하며 자유와 민주와 인권의 조화를 논하는 총명한 인재를 신하로 쓰시어 나라의 평안을 되찾아 백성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육. 헌법의 가치를 지키시옵소서. 나라의 근본은 백성이요 백성의 근간은 헌법이니 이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고 규정한 헌법 일조와 그 뜻이 같사옵니다.
또한 나라의 크고 작은 집회에서는 위 헌법 일 조를 가사로 옮긴 노래가 흘러나왔고 폐하는 항상 그 자리를 지키셨으니 광우병 파동, 세월호 참사, 박근혜 퇴진운동이 그러했습니다. 헌법 제일 조를 부르짖으며 백성들을 이끌어 헌법에 의해 전 대통령을 파면하였고 헌법에 의해 대통령에 선출되었으며 헌법에 의해 선서를 하셨사오니 헌법에 의해 직무를 수행하고 헌법에 의해 백성의 권리를 보장하시오며 헌법에 의해 국토를 보존함이 마땅하오나 헌법에 의해 그 자리에 오르신 폐하 스스로 헌법의 가치를 훼손하고 적시된 조항을 무시하며 헌법에 내재한 백성의 가치를 짓밟고 헌법이 보장한 인간의 권리에 침을 뱉으사 헌법이 경계한 무소불위의 권력을 무아지경으로 휘두르니 나라와 백성의 근간인 헌법이 조각나 깨어지듯 민심 또한 조각나 깨어져 흉흉하옵고 온 나라가 서로 쪼개져 개싸움을 벌이고 있사온데 그 꼴이 참으로 처참하기 이를 데 없사옵니다. 그저 다주택자와 고가주택 거주자를 잡아 족치시어 무주택자의 지주를 얻겠다는 심산으로 건국 이래 최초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시고 임대차 삼 법을 강행하시어 헌법 제십사 조 거주이전의 자유를 박탈하시고 기회는 공정하며 과정은 평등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란 폐하의 선포에 따라 학업이 뛰어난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을 모조리 섞어 한 교실에 집어넣어 하향 평준화를 통한 진정한 평등을 이루어내시어 헌법 삼십일 조 일 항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박탈하시고 이른바 육일칠 대책으로 나라에 덕이 된다 하여 적극적으로 장려한 임대사업자를 거듭된 부동산 정책 실패의 희생양으로 삼아 법을 소급하여 토사구팽하며 내 집 마련의 꿈에 들떠있던 백성의 중도금을 막아 뒤통수를 후려치는 등 헌법 제십삼 조 이 항 소극 입법으로 재산을 지킬 권리를 박탈하시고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적 욕구마저 말살하여 개돼지의 표본으로 삼으려 헌정 이후 최초로 백성의 재산권 행사에 법적 처벌을 운운하며 겁박하여 헌법 제이십삼 조 재산권의 보장을 박탈하시니 백성들은 무주택자, 다주택자로 갈리고 강남권과 비강남권으로 갈리고 조정지역과 투기지역으로 다시 갈리고 임대인과 임차인으로 또 갈리어 서로를 물어뜯고 씹어대며 쥐어뜯고 있사온데 도대체 이제는 또 어디의 무엇을 갈라내고 도려내며 찢어내실 심산이옵니까?
백성은 각자 다르나 합쳐져 하나인데, 이는 대에 담긴 물을 쪼개 반은 발을 닦고 나머지 반은 반으로 세수를 하며 다시 쪼개 세안을 하고 양치를 하며 이내 마셔버리는 꼴과 같으니, 폐하 깨우서는 헌법을 찢어내고 백성을 갈라내고 이제는 폐하 스스로도 옥체도 갈라내고 찢어내어 육실을 할 참이옵니까? 폐하, 이 나라가 폐하의 것이 아니듯 헌법은 폐하의 것이 아니옵니다. 헌법은 불가변한 가치를 지닌 국법이요 이 나라의 역사와 같은 성문법이며 백성을 위해 백성에 의해 제정된 민정헌법인 바, 헌법을 짓밟는 것은 백성을 짓밟는 것과 같고 헌법을 저버리는 것은 나라의 역사를 부정하며 미래를 저버리는 것과 같사옵니다. 바라옵건대 스스로 헌법을 지키시고 보존하시어 깨어진 민의를 추스려 민심을 회복하시고 사멸한 정도를 되살려 정의를 바로 세우사 처참히 조각난 이 나라를 다시 합쳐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폐하, 칠. 스스로 먼저 일신하시옵소서. 직언하옵건대 이 나라는 폐하와 더불어 백성들이 합쳐 망친 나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옵니다. 이 나라의 상식과 신뢰와 도의는 사멸했고 또한 헌법은 깨어졌으며 국회는 나락으로 오로지 죽고 죽이며 뺏고 빼앗기는 감성과 분노의 정치만 있을 뿐입니다. 이는 폐하만의 잘못도 아니고 조정 대신과 관료들만의 잘못도 아니옵니다. 그것은 백성 또한 무지한 까닭이며 엄중한 현인들의 경고와 선대 공신들이 남긴 역사적 사실에도 불구하고 일국의 지도자를 저작거리의 광대 뽑듯이 감성에 젖어 눈물로 내세운 대가입니다. 소인은 평생을 살아오며 무주택자, 일주택자, 다주택자라는 단어가 이토록 심오하고 엄중하며 잔인한 것인지 폐하의 실정하에 처음 깨닫사오며, 일찍이 폐하의 막역지우였던 고 노무현 선왕의 통치하에서도 폐하의 정적이었던 이명박 선왕과 폐하의 재물이었던 박근혜 선왕의 통치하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참담한 헌법 유린과 처절한 수탈과 극심한 분열과 외교적 고립을 겪었사옵니다. 개구리가 찬물에 담궈져 서서히 달궈지는 동안 미동도 하지 않듯 이 땅의 백성은 백성 스스로 선출한 폐하의 실정에 하나둘씩 권리를 내어주다 결국에는 헌법 조문 안에조차 속하지 못하는 아픔을 겪사오나 아직 절반의 백성은 스스로 벌어먹지 않고도 내어지는 끼니 앞에 굴복하여 제 몸이 익어 껍질이 벗겨지는 것조차 깨닫지 못하옵고, 가진 자에 대한 끝없는 분노에 눈이 멀어 제 자식들이 살아갈 삶이 제 인생보다 나아야 한다는 일말의 책임감 또한 느끼지 못하옵니다. 폐하께서 추구했던 인권은 고작 사람을 죽이고 부녀자를 간음한 파렴치한 것들에게만 내려지는 면죄부가 되었고, 폐하께서 부르짖, 부르짖던 민주는 절반의 백성에게는 약탈이고 절반의 백성에게는 토벌이며 과반수를 넘는 자가 벌이는 정당한 도륙이자 합법적 착취의 수단으로 전락하였으니, 자유는 선대 공신들의 무덤을 파내어 찾아오리까 아니오면 죽어 자빠져 저승길에서 찾아오리까 소인이 감히 묻사옵니다. 무릇 정치란 백성과의 싸움이 아닌 백성을 뺀 세상 나머지 것들과의 싸움인 바 폐하께서는 작금에 이르러 무엇과 싸우고 계신 것이옵니까? 국내외에 어지러이 산적하여 당면한 과제는 온데간데 없고 적폐청산을 기치로 정적 수십을 처단한 것도 부족하여 이제는 백성을 두고 관역을 삼아 왜곡된 민주와 인권의 활시위를 당기는 것이옵니까? 폐하, 스스로 먼저 일신하시옵소서. 폐하의 적은 백성이 아닌 나라를 해치는 이념의 잔재와 백성을 탐하는 과거의 유령이며 또한 복수에 눈이 멀고 간신에게 혼을 빼앗겨 적군과 아군을 구분 못하는 폐하 그 자신이옵니다. 또한 갈등과 분열의 정치를 끝내겠다는 폐하의 취임 선서를 본인은 우러러 기억하는 바 그날의 폐하 그 자신이오며 폐하께서 말씀하신 촛불의 힘은 무궁하고 무결하며 그 끝을 알 수 없는 바 그날의 촛불 그 열기이옵니다. 성군의 법도는 제 자신마저 품을 수 있으나 폭군의 법도는 제 자신 또한 해치는 법. 부디 일신하시어 갈등과 분열의 정치를 비로소 끝내주시옵고 백성의 일기 안에 생, 상생하시며 역사의 기록 안에 영생하시옵소서. 간신의 글은 제 마음 하나 담지 못하나 충신의 글은 삼라만상을 다 담는 법. 소인의 천한 글재주로 일필휘지하지 못해 삼라만상을 담지는 못하였으나 우국 충정을 담아 피와 눈물로 대신하오니 다만 깊이 헤아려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팔월 인천 앞바다에서 진인 조은산 삼가 올립니다. 이호근방송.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